힝. 없네.
와, 진짜, 야, 얘들아. GG.
아, 방금 빨짓했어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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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히히.
제가 오늘 첫 판인데
네.
아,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. 첫 판이어도 저보다 잘하셔요.
저도 방금이 첫 판이었어요. 맞아요.
<laughs> 에이, 첫 판이어도 저보다 잘하실 거라.
저런 벌레보단
뭐라고? <laughs> 야, 진짜로 문, 너 너무하다.
뭐 상대 골드인데?
오메. 자, 아, 우리 문이 또 발라주겠지.
골드? 쉽지.
그래도 이제
그치.
왜요?
초월자 전적이 있지 않나. 우리 문, 여기 문이요.
누구요?
중간에 계시는 강아지 투사.
오, 오.
제 연막 하지 말아, 연막이래. 그거 하지 말아봐.
벽 깔지 말라고?
벽. 근데 앞에 깔라고 할 때 깔아.
아, 알았어.
대기하고 있어, 대기하고 있어.
오케이.
내가 그냥 깔지 말라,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으면 그냥 B 보고.
제트 다리안네.
아, 연막 깔게요. 아유, 들어왔네. 떼고 있어가지고. 힐.
나 한 대도 못 때렸어.
얘네 돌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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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린다.
못 올라간대요.
올라왔는데.
안 돌린 것 같은데?
조용히 해. <laughs> 안 돌렸네.
이겼다.
나이스.
나이스.
이겼다, 이겼다.
나갔네? 나가는데? 그냥 하자.
어, 나 레이나 맞추긴 했어.
어, 뭐야?
대단한 놈. 우리 릭스 왜 나갔어?
그냥 합시다, 뭐.
오스타떨, 나이스 개코.
어떠지?
어, 뭐야? 닉스 들어왔네?
릭스 우리에게 할 말 없어? 어이구, 어이구.
baiting 개쩌네. 근데 잡은 게 없네. 오!
깔끔하잖아. 이게 나야.
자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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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일.
뭔 개소리야, 저거.
갑자기 콩컨? 돌렸나? 왜? 뭔 소리야? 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라라라라라라. 밑에 조심.
Alright.
메인이겠다, 메인이겠다, 메인이겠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CT 조심하고.
아!
난 말했다, CT 조심하라고. 근데 이 칼은 마음에 들어.
잘 이뻐.
왼쪽 하지, 이거. 너무 뻔한 특급이야.
아, 까비. 까비, 까비.
어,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제트 들어왔다. 어, 제트.
어, 예.
제트 때렸어요, 좀.
이나 왼쪽, 이나 왼쪽, 이나 왼쪽. Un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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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
여기, 밑에, 밑에.
어! 미안. 제트 84.
이나 사플도 해, 사플.
나, 사페. 알아, 알아.
사플, 영어로 사운드 플레이.
알아, 알아.
어?
안다고!
사플이요.
<laughs> 왜?
A 조심.
A다. 희망 날라왔다. 완벽한 A. <laughs> 걔가 왜 저기서 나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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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왜 제가 저기서 나온다냐? 원매 뭐 하신디야?
아,
오, 나이스!
나이스.
와, 혜성이다.
나이스.
안 빠졌으면 안 빠졌다고 말을 해주던가. 너만 보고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? 오, 나이스. 아, 제트 깔끔하잖아.
확인하러 간다, 확인.
아이고.
여기 개 많아, 개 많아.
개 많아, 개 많아? 와우. 아, 피망이다.
맛없겠다.
빠졌다, 오른쪽.
한 명 있을 거예요.
페이드 오른쪽으로 빠졌어. 어, 이따 레이나. 레이나, 라스트?
어,
아!
아, 제발, 제발.
<laughs> 나이스, 깔끔했네.
나이.
좋았다. 역시 문.
그치, 나지, 이게.
히. 아까는 많이 봐줬네.
<laughs>
지금도 봐준 게 아니야. 아니, 지금도 봐주고 있는 거야.
지금도 지금도 받은 게 아니야?
진짜.
아, 전력을 다하고 있는 거야.
아, 지금도 봐준 거야, 봐준 거야.
지금 브론즈 티어 때에서 이제 초월자 전적 있으신 분께서 전력을 다하고 계시는군요.
아니, 맞아. 아니, 야,
아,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
몇,
미안해, 미안해. 기다려.
B다. 좀 밀게요.
인? 네.
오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쪽에 하나? 히히. 셰리프는 내 반대.
나이스.
팬텀 없나?
파.
근데 상대 B 세팅 아닌가?
그런가?
A 먼저 가볼래, 그럼?
그럼 미드를 갑시다. 미드를 가자.
미드로 가자고.
아, mid? Mid.
미드 가자고 표시를 해, 그럼.
에, A.
mid A야?
아, 미드 A.
근데 한 명 나올 것 같은데.
그러면 잡으면 되죠? 5명이야.
아.
5대1, 5대1.
와, 근데 상대 제트 핑 완전 낮아.
조용, 조용.
<laughs>
오, 셰리프 진짜. 아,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피일인데.
1인호.
나이스.
가는 중이야.
뺏겨.
싫어.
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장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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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.
뭐야. 왜 이렇게 찐타설이야?
<laughs> 아, 안에 들어가.
아, 안에 들어가면 좀 해봐. 계속 봐, 계속 봐, 계속 봐, 계속 봐.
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봐, 계속 봐. 쭉 봐. 그냥 이동하지 말고 그냥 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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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오.
여기 들어가자, 여기 들어가자고. 스크린 룸에 들어가자고. 거기 위에 있다. 앞에 조심. 이나는 사프를 못해.
아니야, 들었잖아. 들었잖아.
어, 이긴 거 아니야?
어?
이겼는데?
이겼다.
이겼는데?
어, 이겼다.
제발, 제발!
<laughs> 이겼다.
선생님 아버지!
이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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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겼다.
나이스. <laughs>
이렇게 캐리. <laughs>
오.
벽 부산다.
설치 완료.
기절봇 대상 확보.
어! 아, 78. 사이퍼 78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잡다. 에이스, 에이스.
아,
아군이 한 명
아.
보여줘.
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 나이스. 깔끔하잖아, 우리 팀.
어, 알깔비?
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.
멋있다.
나이스.
요거지. 버스 타면 안 된다는데.
그냥 이거 해봐요. 이거 성대모사, 성대모사. 해봐.
뭘? 아니. 어쩔 TV.
목소리 깔고, 목소리 깔고.
내가 목소리 깔아봤자지 않을까? 네가 하는 게 낫지 않아? 네가 해봐.
아니, 아니, 아니,
<laughs> 하지 말자. 이상하다. 아닌 것 같아, 진짜로.
아니. 아.
하지 마.
어...
좀비 같아. 마크를 하더니 얘가 좀비를.
아! 아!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아! 야, 저지는 아니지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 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코.
나이스. 하나 더? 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 이거 그냥 자신감 있게, 자신감 있게.
제트는 자신감.
이 쓰고, 거기 없어요. 그냥 쭉 가면 돼. 쭉 가, 쭉 가. 발소리 내도 돼, 발소리 내도 돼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, 나이스.
이게 앵그러드입니다. 알겠습니까?
알아요. 나도 알아. 그 정도는 안다고. <clears throat>
30초 남았습니다.
제트는 자신감.
언더 조심. 사이트 조심, 메인 조심.
다 조심해야 되잖아. 오!
나이스!
나이스.
제트 캐리.
수고했어요.
예.
나는?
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오멘 캐리, 오멘 캐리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<laughs>